오늘 주제는 집 방향별 장단점 비교입니다. 남향의 장점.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향은 남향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온종일 햇볕이 잘 들기 때문이죠. 특히나 계절에 따른 고도 차이 때문에 여름에는 햇볕이 적게 들어와 덜 덥고 겨울에는 깊숙이 해가 들어와 더 따뜻합니다. 때문에 냉난방비가 적게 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낮 시간에 채광이 잘 돼 조명기구를 덜 사용하게 되므로 전기료 절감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노인이나 어린아이, 주부 등 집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많은 경우라면 남향집이 좋습니다. 반면에 맞벌이 부부나 직장인 등 낮 시간에 집을 비우는 경우라면 굳이 남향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해가 거실의 우측부터 들기 시작해서 좌측으로 지게 되는데 오후 햇살은 자외선이 높으니 거실 우측에는 자외선에 약한 원목 가구나 가죽, 전기제품, 옷감 등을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동향의 장점. 남향 다음으로 선호하는 향이 동향 혹은 동남향입니다. 동쪽에서 해가 뜨기 때문에 동향집은 아침에 가장 먼저 해가 들어온다는 것이 장점인데요. 아침 햇살을 받으며 잠에서 깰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아침 시간에 해가 비추고 긴 오후에는 햇살 없이 보내야 하니 일조량이 부족합니다. 겨울에 춥고 대신 여름에는 시원합니다. 서향의 장점. 서향은 동향과 반대로 오후에 햇볕이 집안 깊숙이 들어옵니다. 겨울에는 따뜻하지만 여름에 다른 향에 비해 덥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낮게 깔리면서 늦은 오후까지 들어오는 여름 햇볕은 생활의 불편마저 초래할 수 있죠. 여름날 오후에 올림픽대로를 김포 방향으로 미간을 찌푸린 채 운전하는 것을 생각하면 됩니다. 서향집은 장점도 햇빛, 단점도 햇빛인 셈입니다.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햇빛이 깊이 들기 때문에 오전 수업을 마치고 귀가하는 유치원생이나 초등학교 저학년이 있는 가정에서는 서향집이 좋을 겁니다. 더위보다 추위를 더 타는 사람이나 겨울이 길고 더 추운 북부지역의 경우 일조량이 중요하기 때문에 동향보다 서향집이 유리합니다. 층에 따라 다르지만 좌측이 더 낮은 시야각의 빛을 마주하게 되고 계절별로 차이도 크기 때문에 서향집은 이를 고려한 공간 설계가 필요합니다. 또 무더운 여름 햇빛을 차단할 수 있도록 거실창에 블라인드나 단열 필름 등을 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북향의 장점. 장점이 없을 것만 같은 북향집, 실제로 가장 꺼리는 향이기도 합니다. 햇빛이 잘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낮에도 어둡고 겨울에는 더 춥습니다. 하지만 북쪽에 조망을 갖춘 경우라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한강 혹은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북향집과 일조권만 좋은 비조망의 남향집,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결정이 쉽지 않을 겁니다. 요즘 지어지는 아파트들의 냉난방 성능이 우수한 데다 갈수록 조망을 중시하는 경향이 두드러지면서 북향집에 대한 인식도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 실제로 강남에 재건축되는 한강변 아파트를 중심으로 북향 거실의 특화 평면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북향집은 일반적으로 일조량의 변화가 적기 때문에 연구나 두뇌 활동, 집중력을 요하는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적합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 공부방은 남향보다 북향이 좋다고 하는데 햇볕이 활동량을 자극하기 때문에 집중력 향상에는 북향이 유리하다고 합니다. 또한 세대 내에서 북향의 공간은 해가 들지 않고 겨울에 북풍을 맞아 춥기 때문에 냉장고, 저장실, 화장실 등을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상 바람은 산천지세를 따라 어느 곳은 빠르고 어느 곳은 느리게 불면서 사람의 생명활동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사람의 건강에 가장 알맞은 바람을 얻는 방위가 있는데 이것을 좌향이라고 합니다. 좌향은 햇볕이 아닌 바람이 기준이 됩니다. 바람의 영향을 고려하지 않은 채 무조건 남향으로만 짓는 것은 풍수학적 관점에서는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향, 남동향, 동향, 남서향, 서향, 북향 등의 순으로 선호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우선순위를 일률적인 잣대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저층의 남향, 고층의 동향 등 개별 여건에 따라 향의 가치가 달라지기 때문이죠. 인기 주거 지역일수록 향보다는 조망에 따라 집값 차이가 크게 벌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